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이베이에서 물건 반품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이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물건 반품하시는 일이 한 번쯤은 생길 텐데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베이에서 물건 반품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베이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거나 원래 가입한 이베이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오른쪽 맨 위쪽에 My eBay 부분이 있습니다. My eBay 부분에서 Purchase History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태까지 구입한 것들이 쭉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받은 제품을 보면 이런 건 이미 받은 제품인데 이 옆에 쪽에 보시면 Return this item, Return this item 있습니다. 만약에 물건에 문제가 있거나 혹시 뭐 어떤 제품이 안 왔다든지 또 아니면은 단순 변심으로 반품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Return this item 부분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 Select Reason, 반품하고 싶은 이유를 물어봅니다. 그럼 보시면은 뭐 사이즈에 맞지 않아서 doesn't fit이죠. Change my mind, 그냥 변심이죠. 단순 변심. 그 다음에 가격이 더 좋은 걸 찾아서, 그 다음에 그냥 just didn't like it 하면 그냥 단순히 싫어서, 아니면 실수로 오더를 했다든지 뭐 문제가 있다든지 제품에 문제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상품 설명이나 사진과는 다른 제품이 온 경우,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제품을 보낸 경우, 그 다음에 파트나 피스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도착했는데 물건이 망가진 경우, 아니면은 진품이 아닌 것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뭐 본인에게 맞는 그 이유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 아래쪽에 간단하게 설명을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뭐 어떤 저 같은 경우에 반품하는 이유가 그 어댑터가 아직 어댑터가 오지 않았어요. 어댑터가 동봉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반품을 하려고 현재 지금 반품하려고 실제로 반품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가 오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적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적으면 되고 그 제품 사진 찍어서 여기다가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주시고 리턴 리퀘스트 누르시면은 판매한 그 셀러한테 요청이 가게 됩니다. 네가 판매한 이 사용자한테 반품 요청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받은 후 3일 안에, 무조건 3일 안에 판매자는 무조건 답변을 해줘야 됩니다. 답변을 해주지 않으면 저 같은 경우에 3일 전에 이미 요청을 해놨고 여기 보시면 one request still open 이렇게 돼 있죠. 한번 이걸 클릭을 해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뭐 여러 개를 보내놨어요. 뭐 this item doesn't match with the seller description 이렇게 돼가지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설명도 있습니다. 이메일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뭐가 안 왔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댑터를 다시 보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호주 같은 경우에는 배송기간이 워낙 느리기 때문에 그 어댑터를 받기 위해서 일주일을 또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제품 받는데도 일주일 넘게 기다렸거든요. 일주일 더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너무 싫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반품한다 그러고 다른 곳에서 이미 잘못 온 거 바로 확인하고 다른 곳에서 이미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받았기 때문에 이 제품 반품을 시켜야지 되는 거라서 일단 조금 전에 우체국에 갔다 왔습니다. 우체국에 갔다 와서 현재는 우체국에서 요걸 받아왔죠. 요걸 받아왔습니다. 요걸 받아와서 여기 지금 tracking 번호, 추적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추적 번호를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런 식으로 이메일이 왔다 갔다 하면서 판매자가 답변을 굉장히 늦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3일 안에 답변을 해주지 않으면 이베이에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베이 요청을 해서 이 사람이 답변을 너무 늦게 해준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베이에서 강제적으로 환불을 받을 수 있게 반송을 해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왔다 갔다 해서 나와 있는 상태이고 일단 요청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은 왔다 갔다 한 내용 보시면 제가 처음에 보냈죠. There is no power for Australian. I can't use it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Australian 플러그가 없어서 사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답변이 sorry, sorry about that 이렇게 하면서 we have resent 뭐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그를 다시 보내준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주소를 다시 알려달라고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시 보냈습니다. 새로운 물건을 이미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거 플러그를 기다릴 수가 없다. 그리고 내가 바로 당장 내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그를 기다릴 수 없다. 그래서 나 반품할 거다 이렇게 보냈고 여기 보낸 다음에 답변이 오지 않아서 3일이 넘어서 이베이 요청을 했고 이베이가 케이스를 오픈을 했고 그 다음에 이베이에서 return request 해서 며칠 전에 해서 6월 3일까지 현재 오늘 날짜가 5월 28일인데 7일을 줍니다. 7일을 줘서 물건을 다시 보내고 그 추적 tracking 번호를 집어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refund가 보여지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내질 주소까지 이렇게 친절하게 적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까 보냈고 add tracking detail 해서 아까 적혀져 있는 요 번호에 add tracking 번호 적으면 됩니다. Tracking 번호 했고, 그 다음에 보낸 곳은 Australian Post 해서 add tracking detail 하면 제가 보낸 add tracking detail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보내지게 지금 현재 보내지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죠. 보내지고 나오고 있고 보시면 refund, 그러니까 환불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죠. 이제 delivery가 완성이 되면, 배송이 완료가 되면 refund을 배송을 받을 수 있, 환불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착하기만 기다리면 환불을 받을 수 있는 환불이 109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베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 클릭해서 봅니다. 제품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 앞에 부분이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 뭐 description 뭐 부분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뭐 쭉쭉쭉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밑에 아래쪽으로 내려서 postage and payment 부분, 이 부분 선택해서 보시면 여기 return policy가 있습니다. 환불을 할 수 있는 그 조약이라고 해야 되죠. 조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구입한 이후 30일 이내에 보내야 된다고 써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seller is responsible for return postage cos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물건에 문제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 seller 판매자가 이 postage 배송료를 자기네가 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다 달라요. 그래서 구입하실 때 return policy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이슨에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return이 되게 환불이 굉장히 정확하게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판매하는 판매자를 한번 보면은 이런 것들이 명시가 되어 있지 않거나 아니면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다른 제품을 한번 봤는데 보시면 여기 return policy 여기도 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seller will not accept return for this ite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구입하시면 반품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구입하신 다음에 만약에 물건에 문제가 있어도 물건에 만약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요청을 할 수 있지만 물건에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여기 보시면은 refund by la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 그런 규정을 보면 만약에 물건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목적에 맞지 않는 제품, 뭐 그 다음에 판매자가 판매한 제품과 일치하지 않는 제품이면 return을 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것을 제외한 단순 변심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로 반품을 받으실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 return policy를 잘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저 같은 경우에 보통 대부분의 경우는 30일 이내에 환불을 하면은 문제없이 받아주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은 이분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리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특별히 건드리지 않는 이상은 보시면은 대략 30일 리턴 된다고 되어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보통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뭐 개인을 판매한다거나 그 다음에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그 이베이 직구하는 방법이 있죠. 거기서 보시고 구입을 하실 때 믿을 수 있는 셀러를 고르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 보고 하시면 보통 믿을 수 있는 셀러는 30일 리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약간 의심스러운 셀러 같은 경우에는 이 리턴 폴리시 같은 경우가 보시면 환불이 아예 되지 않는다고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조심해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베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구입하실 때 미국 제품을, 미국 이베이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물건이 만약에 잘못 도착한 경우, 배대지로 보내서 만약에 물건이 잘못 도착한 경우는 배대지에서 물건을 확인하기 때문에 배대지에서 물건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요청이 옵니다. 그런 경우에 본인 아까 마찬가지로 들어가셔서 리턴 하시고 그 주소를 받으신 후에 배대지에다가 이 주소로 보내줘라 이렇게 요청을 하셔야지만 배대지에서 그 주소로 다시 반송을 해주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대지에서 보통 취소를 하게 되면은 본인들이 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취소에 대한 그 수수료를 요청을 하고 있으니까 그 수수료를 납부하시면은 배대지에서 이베이로 보내서 그렇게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 그런 식으로 되십니다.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니고 배대지에서 발견을 못했는데 한국으로 와버렸다 물건이, 그러면 좀 약간 골치가 아파지죠. 물건이 그렇게 해서 받게 되는 경우라면 배대지로 미국으로 다시 본인 사비로 보내셔가지고 반송을 하는 그런 형태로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까지 되면 굉장히 골치가 아파집니다. 굉장히 골치가 아파지니까 그런 것도 유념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베이에서 구입을 했는데 배대지를 거치는 제품이 아니고 본인에게 직접 배송되는, 해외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제품이다 하시면은 그런 제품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한국에서 미국으로 뭐 보내는 형태로 반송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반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베이 반송, 반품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 만약에 세일하는 정보를 찾고 계신다면 제 채널의 최신 영상을 보시면 세일 정보, 여러 세일 정보, 직구들에 관련된 세일 정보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하시면은 직구 정보 빠르게 받아보시고 빠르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